예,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 오늘은 성인봉 등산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도 보시면 저 현위치는 KBS 쪽인가 봐요. 그래서 중계소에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성인봉 가는 길. 지금 새벽 오전 5시 40분입니다. 여기는 저쪽에는 다 바다가 다 보이고 해가 일찍 떴습니다. 그 주변은 밑에는 이런 식으로 대나무 숲이 많네요. 자, 한번 올라오겠습니다. 성인봉 3.2km 남았습니다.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예, 구름다리가 있네요. 구름다리 지나서 저기 보이는 데가 성인봉 같은데 저기까지 올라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데, 오, 완전 절벽 낭떠러지. 구름다리 지나겠어. 또 있네. 출렁다리처럼 생긴 것이 또 있네요. 오, 출렁다리 조그만. 성인봉 2.67km 나오면 됩니다. 자, 계속 등산하겠습니다. 예, 성인봉 1.6km 남았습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경사가 좀 심하겠네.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성인봉 1.39km 남았네요.
이쪽에 지금 팔각정이 하나 있네. 쉼터가. 오, 전망 좋습니다. 딱 보이는데 죽여줍니다. 저쪽에 서동항 촛대바위가 보이네요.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성인봉 0.8km 남았네요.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올라가겠습니다. 예, 성인봉 0.5 4km. 제가 중계소에서 3.24km 왔네요. 많이 왔습니다. 500m, 500m 계속 가겠습니다. <coughs> 여기는 바위산이 아니라서 다 흙산이고 좀 계단이 좀 있다 보니까 그래도 다닐만 하네요. 제가 봤을 때. 시원합니다. 정상 오니까 좀 많이 시원합니다. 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또 죽음의 계단이 보입니다. 아우, 또 죽음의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거의 다 100m 남았네요. 100m. 이쪽은 나리분지 성인봉 100m 휴게소. 여기서 바람을 좀 쐬고 마지막 800m를 가겠습니다. 100m. 자, 100m만 가봐 정상입니다. 그래서 올라와 보겠습니다.
예, 정상에 다 온 것 같습니다. 꼭대기에는 바위가 좀 있네요. 성인봉이었습니다. 여러분, 성인봉입니다. 986m 성인봉이었습니다. 아, 성인봉입니다. 제가 딱 5시 50분 등반해서 지금 6시 50분, 1시간 반 만에 올라왔습니다. 1시간 반 만에 성인봉 정상에 왔습니다. 성인봉 뒤쪽으로 30m만 내려가면 뭐 전망대가 있다네요. 전망대를 정상에서 북쪽으로 30m 좀 내려갔다가 올라가네요. 전망대가 하나 있다고. 오, 죽여줍니다. 죽여줘. 아, 여기 말하는구만요. 오, 어제 갔던 그곳 같은데, 제가 어제 깃대봉, 삼각봉 있는, 송곳봉 있는데 갔던 데 같은데요. 오, 좋습니다. 전망. 북면. 어제 제가 갔던 깃대봉이 저쪽 같은데, 전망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정상에 왔다가 가니까 정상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아.
성인봉 984m 정상봉입니다. 여기다 김성덕 뭐 글씨를 누가 많이 새겨놨네요. 대단하신 분들이. 성인봉, 안녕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성인봉입니다. 성인봉에서 지금 저쪽은 북쪽 흑변이고, 이쪽은 서북쪽, 저쪽 바다가 다 보입니다. 쭉 돌면서 우리가 보다 보니까 성인봉에서 동해바다 다 보입니다. 자, 성인봉 안녕 하고 가겠습니다. 오후에는 또 다른 코스를 가야 하니까요. 안녕. 자, 하산하겠습니다. 네, 정상에서 지금 KBS 주차장 쪽으로 제가 그쪽에서 올라왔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은 8시 45분, 제가 5시 45분, 50분에 올라가서 6시 50분, 7시 50분, 8시 50분, 6시 50분, 3시간 만에 정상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저쪽에 저동항 같은데 참 멋있습니다. 저 케이블카가 있는데 저쪽에 한번 물어봐 가지고 케이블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성인봉 정상
라떼 말고는 그냥 아메리카노죠.
3시간 만에
사장님, 예. 라떼 말고는 아메리카노를 얘기하는 거죠.
정복하고 내려왔습니다.
예.
아메리카노 달달하게 해드릴까요?
호카 신발이 참 좋습니다.
아, 예.
여기서
아메리카노, 아니, 라떼 두 개.
성인봉 등산 하산 끝내겠습니다. 거북바위가 위에서 봤을 때 물범이라 참 조화가 좋네요.
자, 오늘은 거북바위까지 오고 오후에는 다른 장소로 가겠습니다. 저 위에가 향나무가 있었구나. 통고미 향나무 생산지였네. 불이 나가지고 참 멋있습니다. 물개랑 하트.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젊은이dom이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
거의 다 동동인데.